세우글로벌이 지금 차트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세우글로벌이 지금 차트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세우글로벌이 지금 차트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이거 심야 방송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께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보시는 분들께, 보시는 분들, 보시는 분들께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laughs> 웃긴다. 그죠? 이게 종목 하나 얘기하면서 선물로 드린다 하니까 그냥 누구나 다 보고 있는 건데. 지금 보면 전고점 부근이잖아요. 전고점 오늘 살짝 올랐다가 밀렸는데 요거 지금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요거 지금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유승민 관련주거든요. 하, 이것도 신용이 너무 많다. 요새는 신용 없는 거 찾기가 어려워. 봐봐요. 장기 박스권 돌파하려고 하는 흐름이에요. 그죠? 이거 내일 급등 나올 수 있어요. 아침에. 시간이 어째 됐노? 시간에 올랐는데 그거 보고 지금 뭐라 한, 어, 시간에는 내렸습니다, 여러분. 시간에는 이 점 사 퍼센트 내렸거든요. 어, 내일이나 모레 해가지고 요거 며칠 한번 지켜보세요. 요번에 몰라 뭐 이 지금 저항자리니까 저항자리에서 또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제 생각에는 요번에는 올릴 것 같습니다. 조정, 조정 하루 주고 올릴 것 같아요. 내일 금요일이니까 내일 단기 조정 주고, 어, 월요일부터 슈팅 때리면 뭐 크게 가겠네. 고만고만해요. 굉장히 소형주거든요. 육백억 밖에 안 되잖아요, 시총이. 고만고만합니다. 뭐 매출 삼백억, 이백오십억 뭐 이러면서, 어, 이십억에서, 어, 십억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회사인데 부채가 거의 없고요. 어, 조그마한 회사인데 뭐 탄실해요. 근데 이제 이게 그, 어, 유승민 대선 테마로 엮이면서 좀 시세가 많이 났던 부분이 있고, 유승민 씨가, 유승민 씨가 여권에서 다시 대권 주자로 나올라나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개인적으로는 좀 좋아하는 사람이긴 해요. 어, 경제에 대해서 좀 잘 알고 똑똑하고 합리적인 생각을 좀 갖고 있는 사람이다 생각을 하는데, 왜 합리적인 생각을 갖고 있냐라고 하면 자기 편이라도 옳은 소리를 하잖아. 일단 박근혜 때 딱 그 뭐야 창조경제에 대해서 비판 빡 때렸잖아요.
그래서 좋아합니다. 따님도 이쁘시고. 어쨌든 어, 지금은 국회의원 아니지 않나? 아니죠? 어, 대권 주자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될 가능성도 좀 많이 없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어쨌든 뭐, 어, 관련 주니까, 어, 경선에 나온다면 좀, 에? 정치 안 한다고요? 그 유시민 아니에요, 유시민? 유승민 말하는 건데, 나는. 음. 유시민 아닙니다. 유승민이에요, 유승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음. 다른 분이에요. 모르시나? 설마? 유승민 모르나요? 유승민? 유승준 아니고요. 어, 이분, 이분. 이분 아시죠? 지난번에 나왔던, 예. 이분, 이분 설마 정치 안 한다 그랬어요? 어, 유시민은 안 한다 했는데. 근데 그냥 뭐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냥 뭐 지금 하는 분들 중에 뭐 <laughs>